삼천만 원 지금 보낼게요. 택시에 탄 칠십 대 할머니. 기사가 들은 통화에 이것을 직감.
아들아, 삼천만 원 지금 보낼게.
이른 아침 택시 안 칠십 대 노인의 떨리는 목소리. 택시기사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사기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김정호 택시기사, 한 손님을 태웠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통화가 이상했습니다.
네, 삼천만 원. 계좌번호 받았어요. 아들아, 엄마가 지금 은행 가고 있어. 경찰이 듣고 있다고? 알았어.
정호 씨는 노인을 봤습니다. 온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라디오에서 뉴스가 흘렀습니다.
최근 가족 목소리를 흉내낸 보이스피싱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정호 씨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사기다. 어르신, 아드님 평소 번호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당신이 뭘 알아요? 내 아들이 그러는데.
노인은 정호 씨를 의심의 눈으로 봤습니다. 그때 노인의 휴대폰에 문자가 왔습니다. 택시기사가 수상합니다. 조심하세요. 은행까지 남은 시간 십 분. 정호 씨는 백미러를 봤습니다. 회색 에스유브이 한 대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신호등마다 차선마다 같은 거리로
조직원이다.
은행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 순간 검은 정장을 입은 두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할머니, 경찰에서 왔습니다. 돈 받아가겠습니다. 정호 씨는 재빠르게 차 문을 잠갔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문 여세요!
신분증 좀 보여주시죠.
남자들이 당황했습니다.
시간 없습니다. 협조 안 하시면 체포됩니다.
경찰이면 신분증 보여줄 수 있죠?
남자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정호 씨는 은행으로 뛰어갔습니다. 그 남자들은 순식간에 도망쳤습니다. 노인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저 사람들이 진짜 경찰이 아니었네요. 내 아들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삼천만 원. 아들 결혼 자금으로 평생 모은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호 씨의 블랙박스에는 모든 것이 녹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경찰서에서 정호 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기사님, 큰일 하셨습니다.
블랙박스에 담긴 결정적 장면은? 조직원들은 과연 검거되었을까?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 제목을 터치해주세요.